사도행전 2장 1절부터입니다. 1절부터 4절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그 다음 보면 이 8절에 11절 보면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다 같이 하나님의 큰 일. 예, 하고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어떤 이들은 조롱하기를 새술에 취하였다 하니라. 그러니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제 쭉 이제 설명을 하면서 요엘서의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습니다. 17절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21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들으라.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 아멘. 오늘 제목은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1절부터 4절을 이렇게 조금 다른 번역으로 제가 잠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마침내 오순절이 이르렀을 때 그들이 모두 함께 한 곳에 모여 있었다. 그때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던 온 집을 가득 채웠다. 하늘로부터 이걸 주목하십시오. 그리고 마치 불 같은 혀들이 갈라지는 것. 이것은 불꽃같이 갈라진 혀들입니다. 혀들, 텅. 이게 여기에 주목해야 돼요. 혀들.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 각 사람 위에 임했대. 임했다. 그러니 하늘로부터 위에 임했습니다. 즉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지금 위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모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다른 방언으로, 이때 방언이 tongue이라고도 돼 있고 dialect, language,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혀와 언어가 우리가 이 혀라고 영어에서 tongue이라고 할 때는 언어도 또 그런 뜻도 있잖아요. Mother tongue 하면 모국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혀가 임했다는 것은 언어의 역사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내가 이제 보내줄 것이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지금 임했고, 또 마태복음 28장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셨잖아요. 그 항상 함께 있기 위해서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날 이 성령의 시대에 우리는 성령님과 계속 교제하고 사귐이 있고 성령님을 충만히 받으며 살아야만 이 악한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람을 만나기 좋아하고 그 2년간 팬데믹 동안에 만나지 못하고 여행 못한 게 막 너무너무 답답해한 나머지 지금 얼마나 많은 여행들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사람들을 만나고 술집 가면 술 다 가득 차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물론 필요하죠. 그렇지만 그러나 성령님과 사귐이 없는 삶이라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고 뜻이 없는, 가치가 없는 삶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반드시 다시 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 바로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하면서 너희와 함께 거하실 것이요 너희 속에 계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속에 성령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성령 그냥 계신 걸로만 만족하면 안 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시고 충만한 가운데 믿음 생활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그렇게 지시하신 것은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기다리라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신 그 말씀을 500여 형제에게 하셨는데 그 말씀을 진지하게 받은 사람이 120여 명입니다. 이들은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올라가서 열심히 기도해요. 열심을 다해 기도해요. 하다 보니 열흘이 됐어요. 그게 뭐 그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제 벌써 어느덧 마침내 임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 개역 개정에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랬는데 영어에서 보면 어떤 것은 had arrived, 과거 완료형, 이미 시작이 됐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고 있을 때 이미 그들은 열흘째 지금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120명들, 주님이 지시하신 것을 그대로 따라 순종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큰 복을 받으려면 바로 순종의 행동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주님이 약속을 하셨어도 어떤 분을 통해서 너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아무리 약속해줘도 그거 붙잡고 순종하며 매달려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믿음과 순종의 행위가 반드시 뒤따라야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 말이 뭐예요? 세상 좋은 대로 따라가면서 여기저기 마음대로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기도에 전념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그것은 뭐예요? 끈질기게 기다림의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해도 왜 응답이 없나? 왜 안 이루어주시나? 그렇다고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옛날 그 한국의 전래 그 얘기가 있잖아요. 호랑이는 며칠 기다리다 그냥 나와버렸잖아요. 곰처럼 기다리라는 얘기. 그게 뭐 사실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끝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꼭 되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세상의 돈으로 살 수 없는 영적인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에 전도하는데 어떤 키가 크고 젊은 좀 멋있게 생긴 외모 번듯한 남자가 내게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이제 계속 외칩니다. Jesus is your Lord and Savior. Believe in Jesus. Jesus loves you. 이걸 보더니 이렇게 서서 보더니 하는 말이 뭐냐면 Is there love, money in there? 그러는 거예요. 돈이 있냐고? 근데 이런 말 할 줄 누가 예상했겠어요. 그래서 잠시 뻥 하고 있었더니 지나가요. 그래서 아이고 정신 차리고 뒤에다 대고 소리치면서 There's much more than that. 응? 그보다 훨씬 더 큰 게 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마치 돈이 많은 거로 슬픈 기색을 하며 물러갔던 그 유대 관원 있죠. 네 있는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좇으라. 그러니까 이 젊은이는 지금 머릿속에 돈으로 가득한 거예요. 돈으로. 그 돈 받아가지고 뭐 하겠어요? 돈 벌으면 복음을, 생명을 돈과 바꾸려고 하다니. 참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성령님의 은혜는요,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거예요. 이 세상 것으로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하늘에 신령한 것입니다. 받은 자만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성령을 사모하시고 이미 받으신 분은 다시금 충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순절은 유월절 이후 50일째 되는 날이잖아요. 오순 50일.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있죠. 유월절, 그 다음에 오순절, 그 다음에 초막절 또는 장막절 아닙니까? 요한복음 7장에 보면 장막절에 초막절 때에 예수님이 마지막 날 큰 날에 예루살렘에 가셔가지고 일어서서 큰 소리로 외치셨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것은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킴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초막절에 벌써 성령을 예고하셨어요. 자, 그리고 유월절은 뭐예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되시는 그 예수님의 절기 아닙니까? 그것을 미리미리 벌써 1400여 년 전 예수님 오시기 모세를 통해서 예표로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그 피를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문 상인방과 좌우 물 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때에 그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Pass over 하리라. 그래서 Passover가 그때 생긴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유월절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출애굽과 관련이 있습니다. 장막절은 출애굽해서 광야에 지내는 동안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서 지키라고 주님이 명하신 것이 장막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어요. 40여일을 지납니다. 50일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명하시는 거예요. 이게 오순절에 대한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말로는 이게 샤부오트라는 샤부오트. 이것은 weeks, 몇 주간이라는 그런 단어예요. 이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결국은 7주간의 그 기간, 7주가 지난 그 날을 기념하라는 그런 뜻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근데 이 구약의 레위기에 나와 있는 샤부오트라는 단어를 이제 헬라어로, 구약 성경 전체를 헬라어로 번역한 이게 70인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70인역 헬라어로 다 구약 히브리어를 그 당시 이제 헬라 말이 이제 통용된 예수님 이후에 번역할 때에 그때에 바로 이것을 Pentecost로 번역을 한 거죠. 50일, Pentecost가 헬라 말로 50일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서부터 지금 이 성령 강림절을 Pentecost라고, 그 Pentecostal Church movement도 그래서 나온 것이고요. 영어로는 또 영국에서는 주로 Whitsunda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강하게 임하신 그날을 기념하는 이게 바로 오순절입니다. 이 칠칠절을 지키라. 그것은 뭐냐면 바로 안식일 다음 날, 즉 그 유월절 지난 그 다음 날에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다음에 부활하신 그 다음 날부터 치는 겁니다. 부활하신 날이 부활한 날, 안식일 토요일이니까 부활하신 날, 그날 곡식을 흔들어 바친 그 요제라고 합니다. 바친 그날부터, 그 즉 주일 그때부터 부활하신 그날부터 7번의 안식일을 헤아려 그 7번째 안식일 토요일 그 다음 날 주일, 오늘입니다. 50일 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첫날을부터 치는 거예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러니까 50일째 되는, 제 50일째 되는 오늘, 그날까지 50일을 헤아린 후에 이 펜테코스트예요.
너희는 여호와께 새 곡식으로 곡식 예물을 드리라 한 바로 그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시려고 복을 주시려고 이렇게 오순절을 지키도록 내게 예물을 바쳐라. 그러면 내가 애굽에 내렸던 재앙들 하나도 내리지 않게 하고 하면서 이렇게 복을 약속해 주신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 오순절 날을 그때 주신 이유는 몇천 몇백 년 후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올라가신 다음에 성령을 내려주실 그걸 이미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그래서 신약의 사건들은요, 유월절, 어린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되신 다음에 제3일에 부활하셨죠. 그 부활하신 날로부터 50일 되는 그날이 오순절 성령이 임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들, 구약을 인용한 말씀들, 구약의 사건들, 이것들은 신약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해석이 되고 강화되면서, 그러니까 연속이 있는 거예요. 연속성이 있으면서 동시에 새 출발하는, 단절되는 거예요. 구약과 연속하면서도 이제 불연속이 되는 그런 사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대교의 뿌리가 있지만은 유대교에 머무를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부터. 그래서 오순절이 여러 천 몇백 번 지나갔잖아요. 지나간 다음 바로 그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열흘째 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시고 40일간 계시다가 하늘로 올리신 다음에 열흘째 되는 열심히 기도할 그때에 바로 오순절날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성령이 그때 임하셨는데 그 전까지의 오순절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현상이 나타났죠. 두 가지 현상이죠. 하나는 바람소리, 또 하나는 불같은 혀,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때 120 문도들은 그 순간, 그날 오순절로부터 before and after가 확 갈라지는 전혀 다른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혀가 말이죠. 바람이 갑자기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바람 같은 강한 그 폭풍 같은 소리가 그 집 온 방 안에 가득하게 채워졌어요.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 그 오순절 지키러 왔던 사람들이 아침 9시인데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야? 하고 있을 때에 갑자기 그 다음에는 불꽃 같은 것이 혀로 갈라지는 거예요. 혀같이 갈라져서 각 사람에게 그 혀가 하나씩 임했다는 얘기예요. 혀. 그러니까 불꽃이 문제가 아니고 불 같은 성령인데, 그래서 성령과 불로 세례 주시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것이 혀로 임했다는 것은 바로 방언의 역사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해보지도 않았고 배우지도 않고 안 했던 그 사람들이 각자 각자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그 토착 언어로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막 와글와글와글와글 하면서 난리가 나고 그냥 막 방이 그 다락방이 들썩들썩 하니까 사람들이 이게 웬일이야, 이게 뭐야 하고 모여드는 것이죠. 저건 내 이 지방 말인데 다른 사람, 저 사람들이 모를 텐데 이 갈릴리 사람들이 어떻게 이 말 하냐 이거죠. 너무 신기하다. 그런데 그 중에는 저 싸구려 술에 취했구만 아침부터 하고 비웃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때에 함부로 비웃고 칙칙거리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죠. 왜냐하면 성경에 하나님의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예언은 장래일만 말하면 점치는 것 같은 게 예언이 아니에요. 조금 포함되지만 주님이 주시는 말씀, 예언자들이 받아가지고 경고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세우고 사람들이 공동체를 또 그 사람을 이렇게 세워주는 그게 예언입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게 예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멸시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언 받으러 간다 그러면 내 앞으로 뭐가 될까? 어떻게 될까? 이 사람과 결혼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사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돼. 그러려면 점치러 가세요, 차라리. 그렇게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그 비웃고 하는 사람들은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더 잘못 나가서 그 성령의 역사를 악령의 역사로 막 악평을 하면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막 왜 그 사람들이 잘못했냐면 와글와글와글 떠드는 그 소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행하신 큰 일을 막 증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소리를 듣고도 비난을 해요. 얼마나 마음이 비뚤어졌으면, 얼마나 강팍하면 그렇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큰 일이 뭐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를 보내셔서 그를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 그가 부활하셨다. 이제 하늘에 올라가셨다. 다시 오실 것이다. 이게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이것을 막 증거하는 거죠. 성령의 강림은 가장 중요한 목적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고, 증언하라고 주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여기 있는 것처럼 담대해집니다. 너무나 막 담대해져 가지고 하여튼 탱크가 와도 무섭지 않은 그런 담력이 생기는 거예요. 전에 어땠습니까? 이 사람들을 다 도망갔죠. 예수님 뭐 그런 사람 나 몰라 하고 막 베드로 같은 제일 큰 형님이 꽁무니를 뺐죠.
저주까지 자기에 내렸잖아요. 내가 거짓말을 하면 저주를 받아도 싸다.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랬습니까? 그러던 사람들이 부활했는데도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소리를 다 듣고서도 모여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덜덜덜덜 떨면서 그랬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변에 그들을 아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한 열흘 전부터 안 보여? 그러더니 갑자기 저렇게 막 담대하게 외치는 소리를 듣고 다 놀랐죠. 너무나 놀랐습니다. 다음 주에 계속하겠습니다. 성령 받으면 뭐가 좋은가? 어떤 변화가 있는가? 왜 성령을 받아야 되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대반전의 역사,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시고 꼭 성령 받으시고 계속 충만하셔서 여러분 삶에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2000여 년 전 오순절날 임하셨던 그 강한 성령님의 역사, 지금 우리에게도 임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모하며 기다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모하고 간절히 기다리는 심령에게 주시기로 반드시 주시기로 약속하셨사오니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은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하나님, 세상이 알아주지 못하는, 세상은 알 수가 없는 엄청난 영원한 그 신령한 복을 사모하고 그 복 안에서 우리의 모든 이 육신의 삶도 참 펴지고 아버지 정말 피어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